안녕하세요. 219 부동산 TV의 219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유튜브를 시작해서 성공하기입니다. 물론 제가 초보자이기 때문에 성공했다는 게 아니고요. 저도 그 길을 가고 싶어서 오늘 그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무작정 시작하라 합니다. 저도 이렇게 채널 하나 개설해서 지금 구독자가 8명 밖에 안 되는 아주 초보죠. 초보 중에 초보 햇병아리입니다. 근데 여기에 채널에 배는 채널의 한마디로 대문인데요. 요것도 제가 포토스케이프로 무료로 나눠주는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포토샵을 제대로 할 줄 모른다 해서 못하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저도 무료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219 부동산 TV라고 지었습니다. 왜 이렇게 지었냐 하면 219는 제 이름이죠. 제가 일하는 곳이 부동산에서 일을 하고 그것을 방송을 하고 동영상을 촬영하기 때문에 TV라는 이야기를 넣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제가 지금 동영상이 4개밖에 안 됩니다. 과거에 만든 것은 한 요거보다 조금 많은데 그 채널은 채널명을 바꿀 수가 없어서 다시 제가 만들어서 채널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해서 성공하려면 무작정 시작을 해야 됩니다. 두려움을 버려야 합니다. 즉시 행동해야겠죠. 하다 보면 무조건 늘게 되겠죠. 그리고 꾸준히 시작해야 됩니다. 유튜브는 마라톤입니다. 비슷한 속도로 달려가는 것이죠. 저도 이틀에 한 번 실지 마라톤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 마라톤의 어려움이라든지 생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시작하면 마라톤에서 체력이 늘고 습관이 되듯이 유튜브 채널에서 방송하고 동영상 촬영하는 것도 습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블로그로 이웃을 늘리는 일을 해본 사람은 구독자 1,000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인생은 계단을 올라가는 것이죠. 계단을 처음부터 10계단씩 뛰어갈 수는 없습니다. 한 계단씩 차근차근 오르다 보면 결국은 목표 지점에 도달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원리가 블로그의 구독자 이웃 늘리기나 유튜브의 구독자 늘리기가 작동 원리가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계정을 개설하고 여러분이 핸드폰으로 찍은 동영상이라도 올려보십시오. 그렇게 하다 보면 아주 단순하지만 도전해볼까? 너무 쉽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 생각만 가진다면 유튜브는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성공의 방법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꾸준히 하는 것에 즉 성공의 비결이 있습니다. 단무지, 단순하고 무식하고 지속적으로 해라. 정말 좋은 말입니다. 다니쌤 채널에서 배우게 되었는데요. 단무지, 단순하고 무식하고 지속적으로, 이게 성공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를 해보니 임계점을 넘어가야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제가 블로그를 할 때는 하루에 3, 4개의 포스팅을 2년간이나 올렸습니다. 자료가 쌓이고 이웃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몰려들고 이웃 추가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유튜브도 동영상의 자료가 쌓여야 구독자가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구독자는 점점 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말하는 것도 처음부터 말을 잘할 수는 없습니다. 말도 훈련이기 때문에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말하는 것도 훈련이 되어야 하죠. 강약 조절이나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말하는 것도 연습을 하다 보면 됩니다. 저도 초보라 아직은 미숙하지만 동영상 한 30개 정도만 만들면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강의와 유튜브 동영상에서 말하는 방법의 차이점을 발견하고 설득하고 논리적으로 확신에 찬 어조로 말을 해야 합니다. 저도 아직까지는 그런 점에서 좀 많이 부족하고 말투나 어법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고쳐야 하지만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광고 수입과 출간 기회도 만들고 하고 있는 일의 영업의 성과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것은 광고 수익으로 월 1,000만 원을 버는 것이다. 이렇게 목표를 잡고 생각을 하고 학원을 하고 계속해서 자기 확신에 찬 생각을 한다면 분명히 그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성공은 목표를 정하고 매일매일 생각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신감이죠. 자만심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편집도 못하는 제가 이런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토지 보상이라는 겁니다. 토지 보상.
편집을 넣어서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평택시 포승읍 신영리 각 어딘지를 한번 볼까요?
미숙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하루하루 계속해서 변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평택항입니다. 지금 현재.
자, 여러분도 충분히 유튜브 할 수가 있습니다. 219부동산TV 219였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